지금 이제 칼럼도 쓰고 계신 우리 구대회 그 선생님께서 문제를 갖고 오셨다고요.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얼마나 좋은 혀와 뛰어난 후각을 갖고 계신지 제가 좀 테스트하고 싶어서
음.
예.
예, 세 가지 이제 커피를 갖고 왔어요. 원, 원두가 다르고 막 그렇다기보다는 추출 방법이 좀 다른데
아, 진짜로 커피를 마시는 거예요?
음.
음.
하나는 인스턴트 커피고요. 하나는 이제 콜드 브루고 하나는 에스프레소 머신 뽑은 커피예요.
음.
음. 저는 백 퍼센트 맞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인스턴트,
아, 우리가 맞춘다고?
예.
어, 하나는 콜드 브루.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콜드 브루가 이렇게 찬물에 똑똑똑
예. 음.
찬물로 우려낸 거.
예, 예, 예.
떨어지게 해서 우려낸 거죠.
그 점적식으로 한 건 이제 그렇게 콜드 브루.
또 하나는
그 다음에 이제 인스턴트 커피.
인스턴트 커피.
예, 하나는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추출한 예, 여러분들이 마시는
음.
음.
아메리카노.
음.
이거는 구별하지 않을까요?
예, 그 이게 아메리카노입니다. 이게 콜드 브루입니다. 이게 인스턴트 커피입니다.
그게 그렇게 쉽지 않을걸?
이렇게 구분하셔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인스턴트 만드는 분들이 얼마나 연구개발을 했을까?
아, 요즘 많이 좋아졌어요. 예.
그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한, 해서 물 탄 거랑 차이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많은 연구개발을 했을 거라고요?
음.
음.
그죠?
쉽지 않습니다.
예.
실제로 카페 수가 많아지면서 인스턴트 커피 맛도 좋아지고 있어요.
음.
뭐 그런, 예, 예, 이런 광고가 있잖아요.
음, 경쟁을 해야 되니까.
아, 우리는 백 퍼센트 아라비카 커피를 만들었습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그 이전에는 안 만들었다는 거거든요.
오.
로부스타 썼다는 얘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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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우리는 뭐 이렇게 하면서. 예, 그게 이제 카페 수가 많아지면서 그렇게 음, 된 거죠.
음,
음.
예, 그럼 시음을 해볼까요? 그러니까 이게 규칙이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다 파란색이 붙어 있는 것, 노란색이 붙어 있는 것, 빨간색이 붙어 있는 것은 색깔별로 똑같은 커피예요.
음.
그리고 하나는 인스턴트 커피, 하나는 콜드 브루, 그러니까 똑똑똑 떨어뜨려서 이렇게 추출한 커피. 세 번째로 흔히 먹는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로 뽑아낸 건데, 그럼 먼저 인스턴트 커피를 한번 맞춰보실래요? 저도?
예, 정답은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냄새로도 거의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
어떤 색깔이 인스턴트 커피냐?
어, 나 알아. 아,
네. 어, 이게 아니 그러면은 인스턴트 커피를 드세요.
나도 알았어.
이렇게. 자, 그래야만 되니까 인스턴트 커피를 들어보세요. 자, 빨간색.
저. 네.
네. 뭐 무슨 색깔 드셨어요?
어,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이사장님만 파란색이세요?
아, 혼자 틀리셨어요. 아, 매일 아침에 커피 내리신다면서요. 카누를 내리시는 거 아니에요? 아,
이게 카누예요?
아, 나 너무 좋다.
예.
<laughs> 이사장님이 틀리실 때가 다 있어요.
빠, 빨간 게 카누라고?
예. 아니, 그건 제가, 제가 반성해야 돼요.
아, 이럴 수가.
제가 원두 커피를 내렸거든요.
아, 이 바리스타께서 또, 아유, 바람, 바람직하십니다.
음. 제가, 아, 제가 부끄럽네요. 제가 일부러 아침에 내려온 건데.
이게 근데 이게 인스턴트 커피가 맛이, 첫 맛이 쨍하고 강하고 향도 굉장히 독한 그런 특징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비교를 해보니까.
음.
아니, 나는 카누 이렇게 진하게 안 타먹는데.
예, 그래서 두 배로 탔습니다.
그러니까.
음, 음.
음.
속이기 위해서. 예, 그래서 보통은 카누를 하나 넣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 입맛이 정확한 거야.
그러니까 인스턴트 커피를 <laughs> 보통은 하나를 넣는데 쉽게 말하면 two shot을 넣은 거예요.
그래, two shot이구나.
예, two shot. 익숙하지 않은 거죠.
안 이렇거든 맛이. 예.
예. 그래서 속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굉장히, 굉장히 진하다.
음. 자, 그러면은 뭐 오십 퍼센트지만은 오십 퍼센트지만은 어떤 게 콜드 브루냐?
네. 네네네.
음.
음.
어떤 게 콜드 브루냐?
자, 이제 파란색이냐, 노란색이냐?
한번 들어보시죠. 콜드 브루가 어떤 색깔이냐?
노란 거.
음, 보겠습니다.
약간 얘는 신, 파란 건 신맛이 많이 나요.
뜻이 네, 들어보세요.
음.
들어보세요.
콜드브루가, 어, 이거 되게,
콜드 브루.
난 노랑 색깔에서 또 틀리더라도 할 수 없어.
저, 저도 노란색.
확률로 오십 퍼센트니까.
네.
부드러워요.
음.
예, 다 정답입니다.
이게 너무 연하네. 음. 음. 노란 거.
예, 노란색.
오.
예. 이 콜드 브루가 지금 따뜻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거를 데운 게 아니라 추출한 상태에서 뜨거운 물로 희석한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이걸 데운 건 아니다. 음, 음.
아, 그렇구나. 음.
콜드브루가 내 경험으로는 향이 덜하더라고요.
네네.
놔뒀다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럴 수 있죠.
음. 제가 추출한 건 괜찮을 겁니다.
음.
근데 콜드브루로 추출하면 카페인이 훨씬 적다는 게 사실이에요?
아, 그렇진 않습니다.
아, 그렇진 않아요?
조건에 따라 다르고요. 예를 들면 사용하는 원두양이 얼마큼이냐, 추출량이 얼마큼이냐에 따라서 그거는 이제 카페인은 결정되는 거죠.
아, 근데 카누가 이 에스프레소에서 물 탄 거랑 거의 비슷하게 만든 것 같아. 이제 이, 이거 너무 진해서 나는 이, 이거가 이제 에스, 에스프레소 내, 낸 건 줄 알았는데 상대적이긴 하지만 이 맛이 그 인스턴트 탄 거랑,
음, 아메리카노. 네네. 음.
이제 근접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하여튼 우리나라 커피가 그만큼 수준이 엄청 올라와 있다.
음.
어.
그러니까 이것도 경쟁이니까 아메리카노 맛을 최대한 비슷하게 내기 위해서 인스턴트들도 굉장히 노력을 하는 거네요.
그렇죠. 왜냐면은 이제 카페한테 시장을 많이 빼앗기고 있으니까 커피 회사들도 품질을 계속 좋게 하는 거죠.
네. 음, 맞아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커피를 좋아할수록 더 좋은 커피를 마실 수 있다.
음, 음.
또 이런 또 얘기기도 하죠.
야, 이거를 two shot으로 타니까
음. 앞으로 여기로 가는 거예요, 이제?
낚시터에서는 이거 먹어야 되겠네. two shot으로 먹어야 되겠는데?
그러니까 뭘 별 구분 없어요.
<laughs>
예. 음.
예.
아, 좋은데요?
야, 이렇게, 이렇게 되면 또 손님을 뺏기네.
어차피 낚시터에서는 카페 걸 못 마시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또 사람들이 이거 본 사람들이 이제 two shot으로 막 먹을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아,
음.
그러니까 왜, 왜 two shot으로 먹냐 하면 밤낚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맞아. 어.
음.
음.
카페인을 두 배로 투입해야 돼요.
아, 그렇지 않으면 때를 놓치는 거죠.
밤에 고기를 낚으려면. 예.
이게 마치 나폴레옹이 이제 군, 군인들한테 커피 보급하듯이
어.
그러니까
네, 그런 마음으로
그것도 전투죠.
전투, 전투장에서는
하시는군요.
예.
항상 충분한 카페인을.
Two shot이다.
음.
예. 예.
자, 그럼 우리 커피 음용한 김에 이제 바리스타님께서 좀 뭐 올바른 음용법이 있다면, 그리고 커피 도구 같은 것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네. 예. 아, 이제 커피 맛을 결정하는 것 중 가장 중요한 거는 생두입니다. 생두.
생두.
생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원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추출.
음. 음.
음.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있습니다. 마시는 사람의 기분과 태도.
음.
음.
예를 들어서 내가 되게 슬픈 일이 있어요. 기분 나쁜 일. 그때 커피 마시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네 가지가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중요한 거는 신선한 원두를 사는 거죠. 보통은 생두를 사서 자기가 팬 로스팅 이런 걸 하진 않는다고요.
예.
보통은 이제 좋은 원두를 사요. 근데 소량을 사는 게 중요하다. 왜냐하면 일주일이나 이주일 먹을 것만.
예.
아하.
그렇지 않으면 이제 산패라 해서 커피가 이제 산화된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맛이 변하는 거예요. 그다음 보관. 보관은 어디다 하실 것인가? 보통 어디다 합니까? 냉장고에 합니까?
네.
아니요, 서랍에, 서랍 속에 유리, 유리병에 넣어서 뚜껑 닫아서 서랍에.
냉장고. 예. 네, 좋습니다. 냉장고 하면은 맞습니다.
음.
냉장고에 뭐가 있습니까? 고등어, 김치, 양파.
음.
커피가 그 냄새를 다 빨아들이면서 그런 고등어 기-, 커피, 김치 커피 이런 느낌이 이제 나는 거죠.
그렇죠.
저변, 저변, 그,
그래서 절대 안 됩니다. 예.
어,
음.
왠지 집에서 먹으면 맛이 없더라고요.
아, 그
맛이 없어.
예.
눅눅해지죠 또. 아, 습하니까.
예.
김치.
말씀하신 것처럼 이사님께 말씀하신 것처럼 소량을 완전 밀폐한 상태에서 그늘지고 서늘한 곳에 놓는 게 예, 좋죠.
이희수 교수님께서 에스프레소에 대한 책 검문을 좀 준비해 오셨다 그래요.
네.
예, 그래서 에스프레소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예.
우리가 먼저 매일 아메리카노만 마시니까 원래 커피 맛 에스프레소가 또 찬미한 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예.
백이십육 쪽이네요.
백이십육 쪽이요.
네. 잔에 담겨 덩그러니 탁자 위에 놓인 커피는 단지 사물이다. 그러나 목을 넘어오는 순간 그것은 나를 지배하는 정서가 된다. 눈을 지그시 감게 만드는 그윽함, 따스한 온기, 때로는 짜릿한 전율. 커피의 향미는 내가 실존하고 있음을 일깨워주는 구체적인 느낌이다. 마음에 떠오르는 감성이 말을 통해 시로 피어나, 피어나는 것과 같다. 정서, 전율, 감성, 향미, 관능, 감정의 순화, 커피는 시를 닮았다. 호주 출신의 세계적인 커피 로스터 어, 인스토리트가 에스프레소 캐스트의 서문에 적은 한 잔의 에스프레소에서 신을 만나는 아름다운 경험이라는 한 편의 시라고 합니다.
음.
이게 마약 중독자의 고백이에요.
이야.
<laughs>
네.
딱, 딱 그거야.
예, 예.
예.
커피 중독자, 예.
이거 약 먹은 사람이야, 이거는.
<laughs> 예.
<laughs> 커피 향미는 내가 실존하고 있음을 일깨워주는 구체적인 느낌이다.
어휴.
예.
이렇게.
이거는 하루에 한 이삼십 잔 먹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어휴, 커피 취한 상태에서 나온 거예요.
<laughs> 예.
네, 이거는 커피가 마약임을 입증하는 문장으로 봐야죠.
<laughs> 예. 네.